안녕하세요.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입니다. 오늘은 과체중이지만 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체중이 많이 나가서 달리기를 시작하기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조금만 달려도 숨이 차거나 무릎이 아플까봐 선뜻 달려볼 생각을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리기는 이런 분들에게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한 몸과 마음을 선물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제가 달리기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저 또한 과체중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꾸준한 달리기를 통해서 구 킬로그램를 감량했고 오 킬로미터도 못 뛰던 제가 지금은 풀코스를 세 시간 사십일 분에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과체중으로서 달리기를 시작하고 거리를 늘려나갔던 경험과 러너분들에게는 이미 유명한 달리기의 과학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훈련 방법을 더해서 과체중을 가진 분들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십 킬로미터를 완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체중일 때 달리기를 시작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 체중이 많이 나가면 다리와 무릎에 더 많은 부담이 가해지고 이는 관절에 무리를 주거나 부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흡이 많이 힘들 수 있고 체력적으로도 더 빨리 지치기 때문에 초반에는 쉽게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과체중이라도 꾸준히 훈련하고 준비하면 누구나 십 킬로미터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욕심내서 빨리 달리지만 않으면 누구나 차근차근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리고 하프를 넘어서 풀코스까지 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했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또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무조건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목표를 현실적으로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도 달려보지 않은 초보나 과체중 러너들이 최종적으로 십 킬로미터를 달리기 위해서는 목표를 좀 더 분할하여 단계적으로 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차 목표는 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기 또는 삼십 분 동안 쉬지 않고 달리기로 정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일 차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 달리기의 과학 책에 실려있는 십이 주 걷기 달리기 프로그램을 추천합니다. 개인의 기량에 따라 십이 주보다 더 천천히 또는 더 빠르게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십이 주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되 자신의 체력에 맞게 변형하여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체중인데 처음부터 한 번에 쭉 달리려고 하면 몸에 너무 많은 부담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보다 훨씬 부드럽고 관절에 부담을 덜 주는 걷기로 시작하되 사이사이에 짧은 달리기를 넣어주는 방식으로 걷기와 달리기를 병행하여 훈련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지금부터는 십이 주 걷기 달리기 프로그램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삼 회 정도 실시한다고 생각하고 하루 뛰고 하루 쉬는 방식입니다. 개인에 따라서 체력과 컨디션이 된다면 운동을 일주일에 사 회를 해주셔도 문제 없습니다.
운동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를 목표로 잡습니다. 이 달리기는 쉬운 페이스로 달리는데 이는 달리면서 옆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페이스를 의미합니다. 훈련을 시작할 때는 워밍업을 위해서 오 분 동안 걷기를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앞으로 주차별로 진행할 때 개인이 판단하여 다음 단계로 진입할 준비가 안 돼 있다고 생각되면 일주일 더 반복하면서 천천히 단계를 밟아나가도 좋습니다. 이 달리기는 힘듦의 여부를 판단할 때 개인의 주관적인 느낌도 매우 중요합니다. 일에서 일 주차에는 일 분을 쉬지 않고 달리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일 주 일 회차에는 일 분 달리기와 구 분 걷기를 일 세트로 생각하여 세 세트만 실시하면 삼십 분 운동이 끝납니다. 일 분 달리기와 칠 분 걷기, 일 분 달리기와 오 분 걷기 이런 식으로 회차를 거듭하면서 걷는 시간을 점점 줄여서 이 주차 삼 회차에는 일 분 달리기, 이 분 걷기를 일 세트로 십 세트를 실시하면 삼십 분 운동이 끝납니다. 삼에서 사 주차에는 이 분을 쉬지 않고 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삼 주 일 회차에는 이 분 달리기와 구 분 걷기를 일 세트로 하여 삼 세트를 실시하면 약 삼십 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일, 이 주차와 마찬가지로 이 분 달리기는 그대로 두고 걷는 시간을 줄여나가면 이 주 삼 회차에는 이 분 달리기, 이 분 걷기를 일 세트로 하여서 칠 세트를 실시하면 운동이 끝납니다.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걷기와 병행하여 오 주에서 육 주차에는 삼 분을, 칠 주에서 팔 주차에는 사 분을 쉬지 않고 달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운동을 하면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무사히 단계를 밟아왔다면 달리기에 자신감이 붙기 시작하고 운동 체력의 기초가 조성되기 시작했을 겁니다. 구에서 십 주차에는 회차마다 쉬지 않고 연속으로 달리는 시간이 오 분, 육 분, 칠 분, 팔 분, 구 분, 십 분으로 순차적으로 일 분씩 늘어나고 달리기 사이에 일 분 걷기를 병행해줍니다. 십 주 삼 회차에는 이미 십 분 달리기와 일 분 걷기 세트를 삼 세트 실시하게 되는데 달리기 시간만 합쳐보면 이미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나옵니다. 십일 주에서 십이 주에는 표와 같이 훈련 시간이 나와 있지만 이미 달리기 체력이 좋아지고 살이 처음보다 많이 빠져 있을 거라 몸이 훨씬 가벼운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되 이때는 정확한 시간을 지키기보다는 멈추고 싶은 순간까지 쭉 참고 달리다가 너무 힘들 때 일 분만 딱 쉬어주고 다시 달리자 하는 생각으로 훈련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이 주 동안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삼십 분 운동을 하고 나면 이제 취미를 러닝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달리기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달라지는 몸에서 오는 만족도뿐만 아니라 달리기를 마쳤을 때 성취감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기분도 좋아지고 직장이나 다른 일상에서도 훨씬 의욕적이고 활기찬 자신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 킬로미터 연속 달리기를 할 수 있고 일주일에 세 번의 달리기를 꾸준히 하고 있다면 십 킬로미터 완주를 위한 준비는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 킬로미터 달리기라는 목표를 무사히 완수했다면 십 킬로미터는 훨씬 빠른 속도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오 킬로미터까지는 몇 번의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고 호흡이 정돈되지 않거나 몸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동안 체력이 좋아지고 체중도 감량되기 시작하니 이후 십 킬로미터는 금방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거리를 늘릴 때 페이스의 변화를 주는 간단한 방식으로 훈련을 했습니다. 육 분대 페이스로 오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게 되면 이제는 페이스를 칠 분에서 팔 분대로 낮춘 후에 칠 킬로미터까지 거리를 늘립니다. 칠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는 것에 익숙해지면 페이스를 다시 육 분대까지 올려줍니다. 육 분대로 칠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에 익숙해지면 다시 거리를 늘리기 위해 페이스를 칠에서 팔 분대로 낮춘 후에 구 킬로미터의 달리기에 도전합니다. 페이스를 낮추면 훨씬 덜 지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거리를 늘려나가면서 어느새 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달리기의 과학 책에서도 십 킬로미터 십이 주차 프로그램이 안내되어 있는데 좀 더 기록 향상을 위해서 인터벌 트레이닝, 언덕 훈련 등 훈련의 강도를 높이는 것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 러너분들에게는 간단히 설명하기 어려워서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를 늘렸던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렸고, 기록을 단축하기 위한 십 킬로미터 훈련법은 추후 달리기의 과학책을 리뷰할 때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특별한 트레이닝은 하지 않았는데 페이스의 변화를 주어서 달리는 방식으로 거리를 쉽게 늘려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과체중 또는 초보 러너분들이 혼자서 이런 인터벌 등의 훈련을 하는 것이 쉽지 않고 이 과정에서 달리기에 대한 즐거움을 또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는 하시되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훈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과체중인 분들은 급하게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거리를 늘리기보다는 여유롭게 훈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체중을 줄이면서 달리는 거리나 시간을 늘려가면 몸이 서서히 적응하면서 부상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과체중인 분들은 부상에 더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러닝화를 선택할 때에도 다양한 기능 중 발목과 무릎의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쿠셔닝이 좋은 러닝화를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몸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도록 점진적으로 훈련을 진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달리기 선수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선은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고 몸에 과도한 부담을 주면서 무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달리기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달리기를 하다 보면 어느새 거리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입니다.
훈련 후에는 충분한 휴식과 회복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훈련을 하다 보면 호흡이 따라주지 않거나 다리가 무거워서 잘 달려지지 않는 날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믿고 착실하게 시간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새 조금씩 발전해 있는 자신을 보면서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첫걸음은 운동화 끈을 묶고 일단 밖에 나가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목표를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달리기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달동?